자, 여러분들 시바이누가 이제는 급등이 얼마 남지가 않았는데요. 오늘 시바이누가 발표한 내용에 따르면 두바이에서 엄청난 호재가 나타났습니다. 바로 시바이누가 이번에 토큰 2049 두바이에서 골드 스폰서로 채택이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대부분이 토큰 2049 두바이가 얼마나 중요한 내용인지, 그리고 비트코인 반감기 이전에 나타나는 최대 규모의 호재 이벤트이기 때문에 더욱더 집중해서 해야 된다는 거 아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시바이누가 단 하나 있는 골드 스폰서로 채택이 되면서 시바이누의 엄청난 가격 상승이 나타날 게 예정이 되었는데요. 과거에도 시바이누는 한번 토큰 2049에 참여를 한 적이 있습니다. 작년 토큰 2049에서는 두바이에서 본인들의 지갑을 공개하면서 다양한 사람들이 시바이누가 아직까지 경쟁력이 좋은 코인이라는 걸 알려주었고, 더 나아가서 두 달이 지난 다음 자동 소각 시스템을 발표하면서 시바리움이 얼마나 대단한 것인지 또한 말을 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도 토큰 2049에서의 새로운 AI 발표와 더불어서 RWA 발표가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다양한 사람들이 시바이누에 유입이 되고 시바이누의 급등이 나타날 것이라고 이야기가 되고 있습니다. 애초에 시바이누는 두바이에서 5성급 호텔 결제 시스템으로 이미 채택이 되었던 코인이기 때문에요. 두바이 내에서는 시바이누의 엄청난 수요가 늘어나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게다가 두바이 내에서에서 다양한 결제 시스템으로 도입이 되어 있던 코인이니만큼 지금은 비트코인이 있어요 라고 물어보는 것보다 두바이 사람들에게 시바이누를 들고 있어요 라고 물어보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자, 그럼 오늘 내용은 이런 시바이누의 호재와 더불어서 지금 시바이누가 엄청난 소각이 이루어졌다. 156억 시바이누가 소각이 되었고 무려 시바이누의 소각률이 4000%나 상승했다. 이것은 가격 회복의 신호다. 게다가 아발란체랑 관련이 있다고 제가 어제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아발란체 메이플 스토리 유니버스가 토큰 2049의 이번 타이틀 스폰서로 참가를 한다고 밝혔습니다. 쿠사마 사토시 시바이누 창시자가 두바이에 방문했던 일과 더불어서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오늘 내용은 시바이누의 급등을 나타내는 강력한 신호가 될 거기 때문에요. 여러분들 오늘 영상 굉장히 집중을 해서 체크하셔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 돈이 될 만한 정보 계속 계속 가져왔으니까요. 오늘 영상 집중해 주시고요. 여러분들이 저한테 해주셔야 될 내용은 바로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입니다. 전부 다 체크하신 이후에 영상 지켜봐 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영상 시작해보겠습니다. 현재 지금 차트일보 구독자 어제도 100분이 늘었습니다. 무려 33,100분. 굉장히 많은 분들 구독 눌러주셔서 감사하고요. 저 또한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좋은 내용으로 계속 인사드리기 위해서 계속 좋은 내용들 찾아서 인사드리겠고요. 많은 분들 구독 눌러주신 게 제가 이런 영상들을 계속 찍어서도 있겠지만 당연히 여러분들은 또 돈을 좋아하시는 분들이잖아요. 구독자 이벤트가 영향이 컸다고 생각을 합니다. 구독을 눌러주시면 제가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기존에도 3만 명 도달하는 3만 명 구독자 이벤트를 했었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구독 인증 완료하면요, 제가 리플 10만 개를 100분에게 드렸었는데 보이는 것처럼 많은 분들 리플 받아가셔서 인증해주시고 댓글도 남겨주셨던 거 기억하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무려 한 달 전에 이렇게 많은 분들 참여하신 분들 다 받아가셨는데요. 저한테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리플 받아갔다는 댓글이 없는데 진짜 리플 주는 게 맞냐? 한 달 전 영상 여러분들이 직접 찾아보세요. 매번 저한테 이런 거 물어보시는 분들 보면은 다 자기가 직접 찾아보는 분들이 한 명도 없어요. 보시면 제가 한 달 전에도 계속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던 이거 계좌, 제가 리플이 원래 제일 많이 보유하고 있었잖아요. 근데 지금 시바이누가 제일 많죠. 왜 그러냐면 제가 리플 어느 정도 정리한 것도 있지만 여러분들에게 두 번에 걸쳐서 리플 이벤트로 이렇게 리플을 보내드렸기 때문에 리플 비중이 줄어든 겁니다. 과거 영상들 다 보신 분들, 이미 저희 영상을 매주 보시는 분들, 매일 보시는 분들은 아시는 내용이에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계좌 보여드릴 때 이거 시간 좀 알려달라고 하시는 분들 있는데요. 이렇게 지금 현재 시간 보여드리면은 16시 34분 24초 지금 지나가고 있는 거 확인할 수가 있죠. 이걸 기준으로 여러분들이 영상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계속 계좌를 보여드리고 리플을 보내드렸다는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계속 알려드리고 있죠. 아시다시피 여기 지금 3만 명 이벤트 때만 하더라도 이때 리플 평단가가 838원에서 900원까지도 올랐습니다. 거의 1억 원 가까운 금액을 여러분들에게 제가 드린 건데요. 사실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아무리 이 사람이 수익이 높다고 하더라도 1억 원이 푼돈은 아니잖아요. 영상을 매일 보시는 분들은 매일 들어서 조금 질리겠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투자를 드리는 거예요. 금전적인 투자를 드리는 것만큼 여러분들에게 어떤 걸 받기 위해서, 여러분들의 시간을 사기 위해서 금전적인 투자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냥 여러분들이 구독만 눌러주시기 위해서 제가 이런 이벤트가 하는 게 아니라, 보시는 것처럼 제가 영상을 매일 올리잖아요. 이렇게 올리는 영상들 10분에서 20분가량 되는 영상들 여러분들이 보시고 나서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다음에 올라오는 영상도 봐주시고 이런 선순환을 할 수 있게끔 제가 투자를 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그냥 구독자를 위한 이벤트가 아니라 실질적인 채널 성장에 도움이 되는 구독자들이 생기는 거라고 생각을 해서 이 정도의 금액을 투자하는 거니까 여러분들도 같이 도와주신다고 생각을 하시고 많은 분들 구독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리플 이벤트 참여하는 방법만 설명을 드릴게요. 리플 이벤트는요, 제가 이렇게 영상을 보시고 나면 고정 댓글을 항상 달아놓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댓글에 카카오톡, 제 카카오톡이 나와 있죠. 여기를 클릭하시면 이 화면이 나오게 될 겁니다. 이 화면에서 여러분들이 리플 이벤트 참여하실 분들 성함, 연락처, 소통방 번호 7번 리플이라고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이 구독자인지 아닌지 확인하기 위해서 7리플 카톡 완료라고 하고요. 그리고 여기 번호 뒷자리만 남겨주시면은 완료입니다. 그러면은 여기 있는 번호랑 여기 있는 번호 뒷자리들만 확인해서 여러분들이 진짜 구독자인지 아닌지를 판별하고요. 그리고 제가 이거 클릭하면 여러분들 구독 취소했는지 안 했는지, 영상을 계속 자주 보고 있는지 다 체크가 가능합니다. 속임수 써서 리플 받아가기만 하실 분들 그런 생각하시면 절대 못 받아가십니다. 그리고 혹시나 여기 번호 뒷자리 남기는 거 껄끄러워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한테 막 연락을 주시는데요. 답글로 달아주시면은 그거는 다른 분들 누르기 전까지 안 보이니까요. 답글에 달아주시면은 제가 그걸로 체크를 하겠습니다. 서로 상부상조하는 관계가 돼서 우리 채널 같이 키워나가는 시너지 만들어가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구독자 이벤트 여기까지만 설명드리겠고요. 바로 영상 본론 확인하러 가시죠. 네, 안녕하세요. 트레이더 콜럼버스입니다. 자, 현재 보시는 것처럼 시바이누가 토큰 2049의 골드 스폰서로 채택이 됩니다. 이번 시바이누가 토큰 2049에서 많은 걸 밝히겠다고 이야기를 하면서 굉장히 주목이 되고 있는 이벤트 중 하나였는데요. 여기서 골드 스폰서로 채택이 되면서 많은 사람들의 이목이 더 많이 집중이 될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기존에도 이미 상징적인 웹3 컨퍼런스로 주목을 받고 있는 이벤트인데 이게 어떻게 된 건지 딱 비트코인 반감기 전에 이틀 전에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이 두바이의 에디션으로서 글로벌 입지를 확장할 수 있는 기회를 가져간다고 이미 작년에부터 많은 코인들은 알고 있는 굉장히 좋은 이벤트로 이야기가 되고 있는데요. 시바이누의 창시자인 쿠사마 시토시가 최근에 UAE에 방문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던 적이 있죠. 이 당시가 1월 31일인데 이때 제가 토큰 2049에 쿠사마 시토시가 방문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걸 말씀드리고 이 기사를 1월 31일 날 말씀을 드렸었을 때도 믿지 않은 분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렇게 좋아하는 소문에 사고 뉴스에 팔아라, 아니 이거를 말씀을 드렸는데도 여러분들은 역시나 어차피 안 믿을 분들은 안 믿었고 믿은 분들만 저랑 동일한 평단가로 가져가면서 현재 200%까지도 수익을 보신 분들이 있습니다. 아직 하락이 나옴에도 불구하고 1월 저랑 똑같은 평단가로 가져가신 분들은 이 금액대 0.018원 구간에서 매수를 했기 때문에 저랑 비슷한 평단가로 수익을 보고 있을 거라는 거 여러분들도 확인이 가능하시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는 것들은 대부분 뉴스와 그리고 시바이누 커뮤니티에서 나온 내용들이기 때문에 좀 더 집중을 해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토큰 2049 이벤트에서 이미 시바이누는 한번 입지를 다진 적이 있어요. 작년에 이벤트에 참여하면서 시바견의 지갑을 홍보를 하였고요. 시바견의 지갑과 함께 시바리움에 대한 이야기를 덧붙이면서 자동화 소각에 대한 이야기를 이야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동화 소각이 일어날 거다라는 게 11월부터 확정이 되었고 1월부터 자동화가 시작이 됐고 엄청난 급격한 상승이 시작이 되었죠. 바로 이런 것들이 토큰 2049의 중요한 이점입니다. 쿠사마 시토시는 이것에 대해서 더욱더 잘 아는 인물이기 때문에 이번 토큰 2049에 참여하기 위해서 토큰 2049가 밝혀지자마자 보이는 것처럼 두바이에 방문을 합니다. 지금은 쿠사마 사토시가 도쿄에 있거든요. 이 도쿄에 있다는 내용은 다음 영상으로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가 있으니까 그거 한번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토큰 2049의 좀 더 중요한 이점을 확인해보면 과거에 계속 올랐던, 작년에 올랐던 코인들이 전부 다 이 토큰 2049 웹3에 선정이 되었습니다. 자, 보이는 것처럼 이더리움, 폴리곤, 솔라나, BNB, 앱토스, 수이 다 작년에 크게 올랐죠. 앱토스랑 수이는 지금도 올라가고 있는 상태고요. 게다가 이번에 아발란치에 대해서 제가 게임 관련해서 이더리움 창시자 비탈릭 부테린에 대한 이야기도 하였고, 비탈릭 부테린이 한국 도시의 체류를 연장했다는 기사를 여러분들에게 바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3월 31일 기사예요. 여러분들이 이 기사를 믿지 못하겠으면 직접 검색을 하시면 됩니다. 자, 단 여러분들 영어로 검색하셔야 돼요. 혹시나 못 믿을 분들은 이거 캡처해서 직접 검색을 해보세요. 이미 넥슨과의 관련성을 가져가는 아발란체와 시바이누는 엄청난 호환성을 밝힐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고, 비탈릭 부테린 또한 이번에 게임 관련한 것과 밈코인에 대해서 100만 달러의 투자가 이루어질 것이라는 것 또한 어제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메이플 유니버스가 다시 한 번 더 토큰 2049에 방문을 한다는 것 또한 시바이누에게는 강력한 호재로서 나오게 될 것 같고요. 이런 내용들은 시바이누가 두바이에서 얼마나 입지가 좋은지에 따라서 더 높은 가격 상승을 만들어낼 겁니다. 이미 두바이 사람들은 시바이누를 굉장히 많이 보유하고 있어요. 자, 아서 헤이즈 또한 이번에 시바이누를 보유하고 있다고 이야기를 하였고, 서클 또한 최근에 USDC로 시바이누를 보유하게 되는 내용에 대해서 밝힌 적이 있고, 게다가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다빈치 제레미 또한 이번에 시바이누를 샀냐는 질문에 yes라고 할 정도로 시바이누 입지는 굉장히 강합니다. 이미 비트코인으로 부자가 된 졸부 도시라고 말하는 이 두바이가 시바이누 자체를 굉장히 많이 보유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두바이의 5성급 고급 호텔에서는 이미 시바이누가 결제로 허용이 되었고요. 시바이누는 이미 다양한 곳에서 결제 시스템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보이는 것처럼 페코라던가 노트스트롬, 그리고 락앤블럭이라고 해서 바이낸스 계열사의 블록체인 개발, 그리고 미국 본사에 둔 회사 또한 시바이누를 결제 수단으로 허용하였고, 최근에 바이낸스에서는 아예 시바이누를 결제로 사용하면서 최근에는 도지코인, 시바이누 리플을 상당히 보유하고 있다고 시바이누 보유에 대한 이야기도 덧붙였죠. 게다가 저번 주에 말씀드렸던 이 시바이누의 바이낸스 페이는 다양한 기업들, 한국에서는 뭐 CU, 뭐 공차, 뭐 이런 거 그냥 이마트, 여러분들 전부 다 넥슨 뭐 이런 거 다 쓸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시스템 또한 발표를 했습니다. 시바이누는 이제는 결제 시스템으로서 이루어지고 두바이의 졸부들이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는 코인으로 지목이 되면서 앞으로 성장 가능성은 굉장히 높은 수치에 달해 있는 상태죠.
게다가 이런 소식들이 나오면서 바로 3시간 전 시바이누의 소각량은 4000% 상승을 했고요. 오늘의 시바이누 가격은 2% 상승을 보이면서 회복의 시작임을 확인해 줄 수 있게 됩니다. 제가 어제 영상에서 여기 말씀을 드렸던 이 네모 다른 걸 다 지워서 보면은, 자, 여기서 제가 지지가 나온다고 했죠. 정확히 여기서 차트가 꺾이면서 1시간 봉상 꺾이면서 1봉상에서는 꼬리를 만들어주고 오늘은 양봉을 가져가는 걸 확인할 수가 있잖아요. 이렇게 삼각수렴의 돌파가 나오는 시기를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4월 중순부터 반감기까지 쭉 상승을 해주면서 이전에 있던 전고점을 가져가 줄 수가 있는데요. 여러분들은 지금 어디서 얼마에 매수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가 어제 영상에서 이미 지표를 여러분들에게 드렸잖아요. 아마 댓글 보신 분들은 많을 거예요. 자, 지금 시바이누 샀겠네 라고 하신 분들 많았죠. 제가 0.038원 이하로 내려가면 매수하라고 매수 신호 떴죠. 제가 꼬리 달리면서 여기서 상승세가 시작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정확하게 지표에서는 매수 신호가 나왔는데요. 자, 여러분들 지금 당장 늦은 건 아닙니다. 제가 이 지표를 구독자분들에게, 구독을 완료하신 분들에게만 계속 공유를 드리는 이유가 우리 구독자분들이 최대한 낮은 금액에서 시바이누를 매집할 수 있는 힘을 만들어 드리기 위해서 제가 원래 사용하던 거래 신호에 대해서 코딩화해서 여러분들이 쓰기 쉽게 매수 신호, 매도 신호만, 그리고 앞에 보이는 선행 지표로 보기 편하게 코딩을 완료해서 alert 버튼까지 기능을 추가했습니다. 진짜로 여러분들 초보자도 쉽게 할 수 있게 조건을 걸어놨어요. 매수 신호가 뜨면은 핸드폰에 알람이 갈 수 있게. 이거 진짜로 중요한 거거든요. 왜냐면 저처럼 전업 트레이딩이라는 분들이 별로 없어요. 진짜로 이 영상 보시는 분들 대부분이 뭐 가정이 있거나 아니면은 업무를 좀 길게 하시거나 생각보다 여유가 많은 분들이 없어서 이런 기능이 반드시 필요했기 때문에 이것도 추가를 한 건데요. 우리 구독자분들 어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이거 받아가셔서 지금 매수 신호에서 매수 들어가셨습니다. 0.037원. 그리고 이 상단 쪽에서 물리신 분들 있잖아요. 제가 매도 신호 나왔을 때 반익절하라고 말씀을 드렸죠. 다시 매집하는 기회가 나올 거니까. 자, 여기서 매도하신 분들은 아주 좋았겠지만 매도 못하고 물린 분들도 연락을 주세요. 그러면 여기서 이 매수 신호에서 여러분들이 평단가를 낮추는 물타기 구간을 가져갈 수 있는 아주 좋은 구간이 됩니다. 진짜 이거 공유해 드리는 것만큼 여러분들은 저한테 해주셔야 되는 게 있어요. 진짜로 구독, 좋아요 매일같이 소문을 내주거나 눌러주거나 영상 올라오면 매일 봐주셔야 됩니다. 이거 되게 고급 정보나 마찬가지예요. 진짜 구독만 눌러주고 이거 받아가서 뭐 자기 시바이누 아니고도 다른 거 지금 투자해서 돈 벌고 있다라고 하고 구독 취소하시는 분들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전부 다 sharing 껐습니다. 이거 sharing 제가 지목해서 끌 수가 있어요. 어떤 사람이 줬는지 링크가 다 달라서요. 이거 구독을 취소하신 분들은 제가 이거 sharing 끄게끔 지금 트레이딩 팀에 전부 다 얘기를 해놨기 때문에요. 여러분들 이거 진짜 제가 금전적 투자 드리는 것만큼 시간적 투자 안 해주시면은 저도 도와드리지 않을 겁니다. 요즘 너무 억울해요. 이 사람들 자꾸 좋은 것만 빼가려고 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진짜 그래도 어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대로 상승이 회복이 조금 나와주면서 이 구간에서 아직 완벽한 상승이 계속 나오진 않을 가능성이 높아요. 아직 비트코인이 조정 단계에 있기 때문에요. 비트코인이 회복이 오늘 좀 많이 나왔다면 모르겠는데 조정이 조금 더 나올 수 있어요. 그러면은 시바이누의 차트가 여기서 선행지표가 살짝 바뀔 수가 있어요. 이쪽 아래쪽으로. 그럼 여러분들이 다시 한 번 더 매수 기회가 오니까요. 혹시나 지금 매수 이미 못하신 분들, 제가 평단가 항상 낮게 잡으라고 하잖아요. 이렇게 보이는 것처럼 평단가가 낮으면 좋은 이유, 제가 어제 250% 수익이었습니다. 어제 시바이누가 많이 내려가서. 그런데 2% 올랐는데 260% 됐죠. 이 아래 구간 평단가가 낮게 되면 수익률이 더 높아져요. 남들보다 수익률이 더 높아져요. 사람들이 지금 22만원 투자해서 100억이 될 수 있냐라고 물어보는 분들 많은데 이게 가능한 이유는 평단가가 낮고요. 여기 보이는 것처럼 매수 신호, 매도 신호가 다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수익을 극대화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가능하다는 거예요. 제가 대응 여러분들에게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이 대응만 잘하셔도 여러분들이 진짜 적은 금액으로도 큰 수익을 낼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대신에 여러분들이 제대로 대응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이 지표만 진짜 잘 사용해도 가능하니까요. 트레이딩 실력 한번 이번 기회에 많이 늘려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번 반감기가 끝나면 진짜로 적어도 1억, 2억은 손에 쥐고 있을 거라고 제가 확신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거 지표 여러분들에게 공유 드리는 것만 말씀드릴게요. 영상 처음 보신 분들은 아마 이거 처음 보실 건데요. 자, 제가 영상을 다 보고 나면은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게 고정 댓글 달아놓습니다. 고정 댓글에 이렇게 카카오톡, 제 카카오톡을 달아놓거든요. 이거 클릭하시면요, 이 화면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여러분들 지표 받아가실 분들 성함, 연락처, 소통방 번호 7번 지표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공유를 드릴 거고요. 여러분들이 구독자인지 아닌지 제가 파악을 해야 되잖아요. 요즘 사칭, 사기범들 많은데 지표만 받아가서 끝나게 되기 때문에 제가 sharing이라는 기능도 만들었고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가 아닌 분들에게는 sharing을 끄기 위해서 이것도 남겨주세요. 7 지표 카톡 완료라고 남겨주시면서 여러분들 번호 뒷자리 제가 체크해서 구독자인지 아닌지 체크할 거니까 이거 꼭 남겨주셔야 돼요. 이거 안 남겨주시고 저한테 이것만 보내주시면은 지표 못 드립니다. 전부 다 확인하고 나서 지표 받아가서 이번에 이제 곧 있으면 시바이누 급등 예상인데 꼭 여러분들 수익 많이 많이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언제나 여러분들의 경제적 자유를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트레이더 콜럼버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